원장님, 눈밑
오늘은 눈밑지랑 이제 하안검을 알아볼 건데, 그래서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거는 눈밑 고랑이라는 주름이 있죠. 그 위에 튀어나온 지방을 우리가 펴거나 혹은 제거를 하기도 하죠. 그렇게 해서 눈밑 고랑의 위아래 높이를 맞춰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안검 같은 수술은 조금 더 나이가 들면은 피부가 처지고 늘어지고 하면서 피부 처짐으로 인해서 눈 밑에 주머니 같이 이런 형상이 나온다면은 눈밑 지방 재배치만으로는 부족하죠. 필요 없는 피부들은 조금 절제해내서 우리가 좀 평평하고 팽팽한 눈밑을 만드는 게 하안검 수술입니다. 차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다른 수술이라서.
30대는 눈밑지, 하안검은 30대 후반 이상.
근데 그렇게 또 단정짓기는 어렵고, 우리가 눈 밑에 상태를 확인을 하고 이분이 눈밑지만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하안검에 해당하는 수술을 해야 할지, 그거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당연히 파악을 해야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